네, 안녕하세요. 머리하는남자 헤어살롱 원장 철형입니다. 오늘은 제가 개발한 스린케어 샴푸에 대해서 다시 한번 두 번째 소개 영상을 찍을 건데, 제가 두피가 굉장히 건강한 걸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많은 미용사분들이 제 두피를 보시게 되면은 와, 이 두피를 어떻게 그렇게 탈색을 해? 염색을 어떻게 그렇게 해? 두피가 쓰레기네, 이런 소리를 많이 듣거든요. 그래서 확인이 안 될 것 같아서 오늘 직접 요 두피 현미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제 두피를 확인해 드린 다음에 스린케어로 요 샴푸 한번 한 효과로 제 두피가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영상 하나를 찍으려고 제가 2주가량을 이제 다른 그냥 일반 샴푸를 썼거든요. 일반 그냥 시중에서 흔히 판매하는 샴푸를 썼는데 육안으로만 봐도 두피가 어떻게 안 좋아졌는지 확 보여요. 자, 이 넓은 이마박을 걷어내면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두피에 이렇게 각질이 벗겨져 가지고 이제 피가 좀 고일 정도로 이렇게 지금 각질이 생겼어요. 반대편은 더 심해요. 두피에서 각질 많이 떨어지시는 분들 있죠. 저 역시도 그래요. 굉장히 예민하고 건조하고 민감한 타입의 두피를 갖고 있는데요. 샴푸 하나 잘못 바꾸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이런 식으로 어두운 테이블을 요런 굵은 브러쉬 하나로 그냥 싹 빗어보면요, 이런 식으로 각질 천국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우리 영준 파트너가 이제 현미경을 꽂아놓고 제 두피를 직접 보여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제 정수리 부분이에요. 네. 그래가지고 샴푸를 이런 식으로 좀 안 맞는 거를 쓰면은 이런 식으로 그냥 바로 일어나 버리거든요. 네. 지금 현재 제 앞머리 부분이에요. 네. 페이스 라인이라고 해가지고 그 관자놀이 바로 옆에 있는 부분이에요. 아, 진짜 샴푸 2주 바꿨는데 너무 간지러워가지고. 이쪽은 이제 뒤통수 부분입니다. 이게 아까 영상에서 제일 첫 번째 보여드렸던 그 불그스름했던 부분 있죠? 그 부분 확대해서 찍을 때가 이렇게 돼요. 예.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모든 샴푸가 지금 여러분들이 시중에서 가장 흔하게 구할 수 있는 제품으로만 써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예.
고름이 있어요.
고름 있어요?
이게 다 고름이에요. 하얀색이 아니라 노란색 부분이 다 고름.
네. 자, 옆에 일단은 어제 면도하다가 여기 쇠도 골라가지고 여기는 좀 가릴게요. 네. 옆에 보이는 우리 독인 파트너가 이제 스린케어 이제 샴푸랑 스린케어 트리트먼트로 제 두피를 샴푸를 해줄 건데, 지금 현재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샴푸로 지금 2주 동안 사용한 두피가 방금 보여드렸던 두피고요. 지금 2주 만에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루 만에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가시죠. 우리 직원들 요즘 샴푸 잘한다고 손님들한테 난리 났어. 오랜만에 받아봅니다. 진짜 저 같으신 분들은 샴푸도 진짜 잘 쓰셔야 되는데 밥도 잘 드셔야 되고 잠도 푹 주무셔야 되고 술은 적당히 드시고 담배도 조금 줄이시고 하셔야 돼.
깨끗해지는 이 소리. 이제 헹궈요. 감기만 했는데 오돌토돌한 거 없어진 것 같아요. 오. 결국에 내 제품 자랑인데, 그치? 자, 이렇게 샴푸를 다 헹구고 나면은 이제 원크리닉이라고 하는 이제 트리트먼트를 할 건데요. 그 트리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일반적인 트리트먼트는 두피에 닿으면 안 되는데, 이 트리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두피에 닿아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두피에 그냥 막 해도 돼요. 머리하는 남자의 신조는 아끼지 말자입니다. 그러다가 망할 뻔한 적이 있었는데, 네, 그래도 지금은 잘 되고 있어요. 네. 머리하는 남자의 또 하나의 서비스, 커트만 하셔도 두피 지압이 그대로 갑니다. 자, 이제 이것만 헹구면 끝나요! 이래고도 원장이요. 도균, 슝, 슝.
네?
우리 GD가 꾸민 친구입니다. 깨끗해진 기분이에요. 아, 근데 진짜 난 이 느낌이 진짜 너무 느끼고 싶었어. 2주 동안 진짜 너무 간지러워가지고. 자, 머리 말리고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다 말렸는데요. 이제 다시 이 카메라로 한번 제 두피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아까 가장 심각했던 고름이 있었던 그 페이스라인 부분이거든요. 지금 각질 어느 정도 제거되면서 붉은기가 살살 돌았던 그 고름들이 어느 정도 이제 열이 좀 낮춰지면서 색깔이 좀 투명스럽게 바뀌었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는 정수리 부분입니다. 아까 심각하셨던 거는 여러분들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지금은 거의 깨끗해졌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각질이 많이 없어졌죠. 아예 없어졌나? 내가 안 봐서 모르겠네.
아예 없어요.
네, 아예 없어요? 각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가장 많이 힘들어하시는 뒤통수 부분이에요. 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깨끗해졌습니다. 네, 이렇게 두피랑 모발을 한꺼번에 관리할 수 있는 게 스린케어 제품이고요. 박철형 원장 직접 개발 샴푸입니다. 직접 개발한 이유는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일단 내 두피에 맞는 샴푸 굉장히 찾기 힘들었고요. 두피에 맞는 샴푸를 찾았는데 가격이 너무 비쌌고요. 비싼 만큼의 제 값어치를 못하는 샴푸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직접 개발한 스린케어 샴푸 그리고 원크리닉 많이 사랑해주세요. 죄송합니다.